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간별 운세, 9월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병화일간의 9월의 운은 어떨지 한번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병화라는 의미 자체가 큰 목적성을 갖췄다라는 뜻이기도 해요. 내가 지위와 신분을 높이겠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고 내가 더 높은 곳까지 올라가서 상승을 하겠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병화라는 일간의 특징 자체가 많은 사람들을 포용하고 넓히고 공정하게 대해서 내가 모범이 되는 사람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나를 따를 수 있는 리더, 지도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 병화일간의 특징이기도 한데요. 그렇다면 9월의 병화일간에게는 어떤 일이 생길 것인가 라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금 요즘에 저희 큰 폭우로, 100년 만에 폭우로 침수되고 사건 사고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잖아요. 이 기간, 이 시기가 바로 그러한 시기이기도 해요. 변화, 그리고 내가 계획했지 않았던 외부에 따른 내가 영향을 받는 건 거죠. 자연재해처럼, 시대적 변화처럼, 코로나의 재유행처럼요. 그래서 병화일간에게 특히 이번 9월은 시대적 변화가 따랐다. 내 잘못이 아니라 바깥 상황에 의해서 내가 변화돼야 된다. 내가 교체돼야 된다. 라는 환경적 특징이 있습니다. 바깥의 다양한 변화에 의해서 내가 힘들고 어려운 환경, 교체되는 환경이 벌어지기도 하겠지만 이거에 따른 문제점 중에 하나는 바로 나의 무리한 욕심과 추진도 거기에 들어가 있어요. 또한 무리한 계약을 한다던가 아니면 그 계약 과정에서 편법이라던가 아니면은 온전한 그 정상 루트를 밟지 않고 체계적인 시스템을 무시한 거에 따른 불이익이 당할 수도 있다는 것이 바로 병화일간의 9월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우리가 가뭄이 들고 홍수가 났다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리고 나의 부족한 준비 현상에 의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다. 그리고 외부의 변화, 이런 교체, 이런 거에 따라서 내가 목적의 혼란이 올 수 있고 그리고 계획의 수정이 있을 수 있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특히 병화일간에게는 9월달이 바로 거래라던가 유통이라던가 이렇게 새로운 것들을 시도하고 계약을 체결하고 이러한 변화의 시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럴 때의 계약 체계라던가 거래 조건은 장기간을 목표로 둔 것이 아니라 단기간의 모습이니 그거에 따른 내가 계획을 좀 잘 짜고 접근해야 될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건 by 건처럼 하나를 단기간에 해결한다는 모습이 조금 더 이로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시대적 변화에 따라서 내가 가치를 다 잘 알리고 전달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될 수도 있는데, 이것을 기회로 만들기 위해서는 병화일간에게는 상품을 교체한다라는, 우리가 메뉴를 변경한다든가 아니면 가격을 할인한다던가 1+1으로 같이 함께 판다던가 떨이를 한다던가 이런 것처럼 우리가 재고 대방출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것들을 아끼고 남겨놓고 재어두고 하지 말고 이번 기회에 변화를 시도하고 시대의 요청에 따라서 빨리빨리 교체하고 새 상품으로 바꾸고, 이러한 형태가 병화일간에게는 굉장히 기민하게 작용하는 한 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병화일간 여러분, 이처럼 9월달은 쉽지 않은 환경이 될 수 있습니다. 변화나 교체나 이동이 이룰 수 있고 계약관계의 어려움, 시대적 변화에 따른 힘듦, 트렌드가 막 자꾸 바뀌는 건 거예요. 내가 원하지 않았던 환경, 내가 원하지 않았던 재해, 이런 것들에 따라서 내가 그냥 받아들이고 수용을 해야겠죠. 아, 어떻게 어떻게 할 게 아닙니다. 빨리 상품을 교체한다던가 아니면은 내가 재고가 이렇게 쌓아두지 않고 원가에라도 팔고 아니면 마이너스를 하더라도 이것을 보유하고 있는 것보다는 오히려 효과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만큼 많은 어려움이 그리고 변화가 있는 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기회로, 변화를 만드는 계기로 삼는다면 병화일간에게는 이 하반기에 중요한 변화의 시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병화일간께서는 이번 한 달, 9월 한 달을 어떠한 마음으로 가지고 내가 마음의 카드 하나를 가슴속에 품고 살아가면 좋을까 하고 한번 카드를 뽑아봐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카드를 잘 섞어야 돼요. 잘 섞어서 우리 이렇게, 이건 약간 트럼프가 아니라 화투를 치는 듯한 섞음인데요. 자, 한 장을 뽑아서 기를 모아서 한 장을 짠! 자, 이번의 카드는 6번 연인의 카드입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보시는 그림처럼 하트 모양의 날개단 천사들, 남과 여의 만남이라는 뜻이기도 해요. 그렇다면은 이런 변화를 통해서 내가 더 좋은 인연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새로운 만남, 새로운 계약, 새로운 협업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변화의 시기라는 걸 뜻하죠. 하지만 이렇게 교체하고 변화한다면 더 나은 형태로, 더 나은 조건으로 개선시킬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즉, 지금의 변화가 내가 더 좋은 형태로의 발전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나 연인 카드가 나왔으니까 애정운이라던가 사람 사이의 관계 이런 것들은 더 이렇게 화목해지고 똘똘 뭉칠 수 있는 그런 내가 오래 갈 수 있는 연인을 만나거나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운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모든 것은 한 가지는 막 좋고 한 가지는 안 좋고 할 수 있는 거지 무조건 다 좋고 무조건 다 안 좋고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변화가 새로운 계기, 새로운 시도가 될 수 있듯이 사람의 관계가 더 이렇게 바깥에가 힘들고 어려워지면은 우리 내부에 있는 사람들끼리는 더 똘똘 뭉치고 단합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부, 내실을 다지고 계획과 목표에 대해서 정확하게 수정과 교체를 좀 하고 그리고 새로운 사람과 좋은 인연과의 관계를 돈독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시길 바랍니다. 병화일간 여러분, 이번 9월 한 달 건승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꼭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일간별 운세, 정화일간의 9월 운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9월이라는 특징이 전문성을 부각하고 상품성이 되기 위한 마지막 핵심 가치가 이루어지는 그러한 한 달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9월에서 중요한 절기 중에 하나가 바로 추분이라고 하는 절기일 것입니다. 이때는 우리가 만물을 거두고 알곡을 전문화시키고 상품성과 가치를 높이는 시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정화일간에게 9월은 나의 실력을 인정받게 된다는 뜻입니다. 과거의 경험과 경력, 쌓아놨던 과정들이 드디어 나타나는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운이기도 합니다. 내가 전문성을 가장 높은 단계로 끌어올리고 다음 단계로 성장해서 완성화되는 단계이니 정화일간에게 이번 9월 한 달은 나의 가치를 드러나게 하는 그런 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외부 여건에 맞는 관리나 감독에 합당한 사람으로 인정받는다는 뜻이기도 하고 내가 합격을 하거나 승진을 하거나 통과를 하는 그런 성취할 수 있는 한 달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흔히 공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관이라고 하는 곳에 나의 가치와 나의 실력, 나의 상품을 납품한다라는 뜻이기도 한데요. 이것은 납품이라던가 거래가 성사되고 내가 식정관이라고 하는 계약 체계가 성사될 수 있는 때이기도 합니다. 또한 내가 준비된 이런 나의 노력과 열심히 하는 나의 행동, 나의 벌이 효과를 더 상승시키고 안정화시킬 수 있는 때이기도 합니다. 이익이 높아지게 되고 벌이 효과가 더 커질 수 있는 계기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려면은 어떤 것이 가장 이번 9월 한 달에 중요하겠느냐? 바로 꾸준함과 성실함을 표현해야 됩니다. 내가 그동안에 해왔던 모습이 너무 내 실력에만 치우쳐져 있고 내 가치에 만든 것만 중점을 두었다면 이제 이것을 남들도 알 수 있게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기간, 시기 이것들을 정확하게 맞추는, 우리가 물건을 이제 생산해서 납품을 하게 된다면 그 기한을 잘 맞춰야 되잖아요. 그리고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성실성, 출퇴근 시간을 늦지 않고 우리가 그 규격에 맞춰서 행동하는 꾸준함을 보여야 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때 외부 사람들은 내 실력도 중요하겠지만, 아, 이 사람 한결같네, 아, 이 사람 진짜 열심히 하구나, 열정이 있구나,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게 바로 이번 한 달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럴 때는 남을 막 이겨야겠다라는 어떤 경쟁의식보다는 절대적인 나의 실력과 가치, 노력과 꾸준함을 부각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화일간 여러분, 그동안에 해왔던 나의 모든 노력들을 인정받고 가치화시키고 상승할 수 있는 운입니다. 거래 효과가 나타나게 되고 납품을 하게 되고 합격하고 승진할 수 있는 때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익이라던가 벌익을 상승할 수 있는 때이니 내가 꾸준히 성실히 열심히만 한다면 내 그동안의 노력들을 인정받고 성과로 나타낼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될 거라 믿습니다. 정화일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이번 한 달의 카드는 바로 이것입니다. 자, 이번에 정화일간 여러분에게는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어떠한 기회가 생길까 한번 뽑아볼게요. 자, 바로 슬픔입니다. 정반대의 카드가 나왔어요. 한 사람이 고뇌하고 힘들어하고 아픔이 있는 모습이에요. 이것은 어떻게 본다면 내면의 모습이 될 수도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방금 오행과 육신이라고 하는 사주를 설명드렸을 때는 내 그동안의 노력이 인정받고 성과를 나타내고 합격하고 통과한다라는 어떤 상승의 모습인데, 내면에 있는 그 아픔, 슬픔은 내가 간직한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과정들을 겪어왔겠습니까? 그 안에 얼마나 많은 피, 땀, 눈물이 있었겠습니까? 그 내면의 슬픔을 내가 그걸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마음가짐, 이 초심, 이러한 어려움을 내가 해왔다라는 그런 당당함, 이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화일간에게 9월 한 달은 슬픔이란 카드가 나왔는데요. 하지만 이 창 뒤에는 여명이 밝고 있습니다. 지금이 다가 아니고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새로운 세상이 열리고 아침이 다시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태까지 했다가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번 한 달 끝까지 다 왔는데 마지막에 내가 성실하지 않아서 꾸준하게 버티지 못해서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지금 창밖에서는 해가 다시 떠오르고 아침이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의 아픔과 슬픔이 끝이 곧 새로운 형태로 나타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한 달 잘 견디고 인내하셔서 성과로 꼭 나타낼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시길 바랍니다.
정화일간에게 9월 한 달 역시 건승하시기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와 함께 공부하는 과정인 사주혁명 과정에서는 장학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돈이 없어서 힘들어서 그래서 공부 못한다라는 그러한 어려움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가 열정을 가지고 의지가 있다면 얼마든지 충분히 공부할 수 있는 기회는 열려 있기 때문입니다. 동양 철학, 이 명리학이 단순히 점을 보거나 아니면 운명을 판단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이것은 내 삶을 이해하고 내 환경을 따르고 그리고 보다 더 넓은 시야를 갖춰서 내가 어떠한 나의 객관적인 인지를 할 수 있는, 그래서 삶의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그러한 힌트를 찾게 되는 학문이기도 합니다. 이 귀한 공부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9월에 시작하는 사주혁명 과정, 여러분과 함께 재밌게 공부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